여러분 안녕하세요, mintmilk입니다. 오늘은 일본 버전 모두의 마블 하기에 앞서서 부루마불m 그랜드 오픈을 해서 좀 바뀐 부분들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고 모두의 마블로 넘어가서 방송을 계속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우선 업적 부분에서는 그 전에 부분에서 좀 이어서 진행이 되고 있고요. 크게 바뀐 점은 없어 보입니다. 스토리 부분도 크게 바뀐 점은 없어 보이고요.
탐험 모드,
탐험 부분에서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누적 시간 부분에 있어서 원래는 시간으로만 표시가 됐었는데 1, 그 다음에 시간 이렇게 조금 바뀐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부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웅 재료 부분에 별 4개짜리, 별 3개짜리 부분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도전 모드.
도전 모드,
도전 모드는 우선 크게 바뀐 점은 없는데 우선은 시작 시간이 12시로 바뀐 걸로 보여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조금 알고 플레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대전 모드.
대전 모드,
대전 모드에 있어서는 크게 바뀐 건 없고요. 대신 보상 부분에 있어서 확실치는 않지만 승리했을 때 보상 개수가 줄어든 느낌은 있어요. 그 다음에 주사위는 이렇게 약간 좀 화면상으로 좀 밝아진 느낌이 있고요. 그 외에는 딱히 없습니다. 그리고 콜라보 교환소도 마찬가지고요. 없어 보이고, 대신 상점에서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캐릭터, 여기 보시면 10회 뽑기권을 이용을 하시면 S등급 확정이라는 거, 이게 바뀐 부분입니다. 만약 S등급 캐릭터가 없으신 분들은 이거를 활용하시면 보다 기분 좋게 플레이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무엇보다 지금 부루마불 M에서 확연히 달라진 거 보시면 암시장이라는 게 있어요. 그냥 1일 미션 모두 완료해서 3회를 할 시에는 그 암시장이 오픈이 되고요. 그러니까 3일 동안 해야지 암시장이 오픈이 됩니다. 제가 완료를 했었는데요. 여기 잠시 보시면 여기 시간이 보이실 거예요. 예. 암시장이 오픈되는 시간은 1시간이고요. 그리고 그 암시장 안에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뭐 캐릭터 뽑기, 아니면 행템, 아니면 합성에 필요한 조각을 부루마블 잼으로 이렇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구매할 수 있는 템들을 바꾸고 싶다면 잼 20개로 갱신을 해서 또 바꾸셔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갱신 횟수는 3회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네, 달라진 부분은 그 부분이 제일 큰 것 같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암시장이 오픈된다는 거, 그 다음에 탐험 시간과 그 다음에 영웅 그 업그레이드를 위한 재료가 추가된 거, 그 다음에 화면이 좀 더 밝아진 느낌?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부루마불m 그랜드 오픈 관련해서 바뀐 부분들 설명해 드렸습니다.